안녕하십니까? 신명기 강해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플랜 B를 놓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플랜 B를 놓치면 안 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 신명기 삼십 장 십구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수많은 선택을 하며 살게 되어 있습니다. 친구를 선택하고 대학을 선택하고 직장을 선택하고 배우자를 선택합니다. 인생은 수많은 선택들의 연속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많은 선택들 가운데 나에게 가장 중요한 선택은 무엇입니까? 모세는 오늘 신명기에서 내가 내려야 하는 가장 중요한 선택이 무엇인지에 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수많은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 받은 축복과 선물 가운데 가장 최고의 선물은 무엇입니까? 바로 선택권, 다른 말로 하면 자유의지입니다. 죄를 짓기 전이나 죄를 지은 후나 결코 변하지 않는 한 가지가 바로 선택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오늘은 신명기를 통해 이 선택권을 내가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에 관하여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찬미 하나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첫 번째, 사람은 운명의 지배를 받지 않습니다. 창세기 이 장 팔 절과 구 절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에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처음 시작할 때 궁금해하는 가장 기초적인 질문은 왜 하나님이 인간에게 선택권을 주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선택권이 없었다면 인간의 범죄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선택권이 없었다면 진정한 사랑도 역시 존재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사랑은 사랑할 수 있는 자유와 사랑하지 않을 자유, 이 두 가지를 모두 가지고 있어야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사랑이 강제된다면 진정한 사랑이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에덴 동산에 두셨는데 거기에는 두 가지 나무가 있었습니다. 이 두 나무는 사람에게 자유의지가 주어졌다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이었습니다. 생명나무의 열매는 그것을 먹으면 영생할 수 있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나를 태어나게 해주신 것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행복하게 살기를 원한다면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태어난 것이 억울하거나 하나님께서 자신의 동의도 받지 않은 채 자신을 창조하신 것에 대해서 기분이 나쁘다면 언제든지 원래 있었던 흙의 상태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선악과를 만드신 것은 인간에게 주신 어떤 특권을 제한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이 모든 선물을 거절할 수 있는 선택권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것들을 행복하게 누리고 싶으면 방법은 아주 단순했습니다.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 되는 것입니다. 영생이 이보다 더 쉬울 수는 없었습니다. 영원한 생명이냐 영원한 죽음이냐 하는 것은 말씀에 순종한다는 선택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순종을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어떤 분들은 순종과 믿음이 서로 다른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마치 동전의 양면과 같은 것입니다. 선악과를 먹지 않겠다는 선택을 우리는 순종이라고 표현하며 믿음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영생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죽음을 선택할 것인가 하는 것은 범죄한 이후에 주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처음 창조되었을 때부터 이것은 존재해온 선택입니다. 믿고 순종하기로 선택하면 영생을 누리게 되는 것이고, 불신하고 불순종하기로 선택하면 영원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에 잘못된 선택을 한 것에 대한 결과로 죽임을 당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께서 대신 죽음으로써 아담과 하와 전 인류는 또 다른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여전히 누구를 주님으로 섬길 것인가를 결정할 수 있는 선택권이 유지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선택권의 측면만 놓고 보면 아무것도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범죄 전이나 범죄 후나 인간이 가진 이 선택권은 전혀 왜곡되지 않고 그대로 보존된 것입니다. 달라진 것이 있긴 합니다. 원래는 우리가 하나님의 본성을 가지고 있었는데 죄가 들어온 다음에는 하나님의 본성이 아닌 사단의 본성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택권만큼은 아직 잃어버리지 않았습니다. 범죄 전에 선악과를 먹음으로 하나님의 자녀에서 사단의 자녀가 되었지만 십자가에 베푸신 은혜 때문에 우리는 이제 사단의 자녀에서 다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로 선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선택권은 하나님도 사단도 결코 나에게 강제할 수 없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죄 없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를 개인의 구주로 받아들이기로 결심한다면 그는 생명과를 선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구에게라도 이 축복을 주시기 위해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안타깝게도 여기에는 중립지대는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 두 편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잘못된 선택을 하지 마시고 올바른 선택으로 영생을 갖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에게는 플랜 B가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과 이십구 장에는 순종하면 받게 될 축복과 불순종하면 받게 될 저주와 그 결과에 대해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불순종할 때 받을 저주를 상세히 기록해 놓으셨지만 그 뒤에 아주 특별한 내용이 언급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내용은 신명기 삼십 장에 잘 기록되어 있는데 신명기 삼십 장의 내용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비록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불순종의 결과를 당하게 된다 하더라도, 그래서 저주를 받고 세상의 비웃음거리가 된다 할지라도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플랜 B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플랜 B가 무엇인지 신명기 삼십 장 일 절로 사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함으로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한 것을 온전히 따라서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네 포로를 돌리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흩으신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너의 쫓겨간 자들이 하늘 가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하나님에게는 항상 플랜 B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록 불순종했다 할지라도 죄를 범했다는 것이 기억이 나거든, 그래서 여호와께로 돌아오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다시 회복시키시고 싸매시고 구원하시겠다고 약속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그들이 범죄하기 전이든 범죄한 이후이든 그들이 해야 할 일은 여호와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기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이 세상의 다른 모든 신들과 다른 점이 바로 이것입니다. 악을 택해 고통받는 자들을 위한 플랜 B, 즉 용서와 자비의 기별을 가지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경건하지 못했을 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고 우리가 아직 그분과 원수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써 내가 처한 비참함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을 마련해 놓으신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형편에 있느냐, 지금의 형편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어떤 선택을 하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선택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신명기 삼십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한 이 명령을 네게 어려운 것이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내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서 그 명령을 우리에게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할꼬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도 아니니 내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할꼬 할 것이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내게 심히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사도 바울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설명하기 위해 로마서 십 장에서 이 구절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의 요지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분의 뜻을 따르는 것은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르기 위해 내가 하늘까지 올라가서 그 방법을 배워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 바다 끝까지 건너가서 그것을 배워야 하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그분의 뜻을 따르는 것은 너무나도 가까워서 우리의 입에 있고 또 우리의 마음에 있기 때문에 우리 각자가 원하기만 한다면 그 일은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하나님을 따르고 순종하기 위해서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선택입니다. 나의 마음의 주인을 누구로 모실 것인가에 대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이 선택권이 우리가 가진 가장 강력한 힘이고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입니다. 이 선택권을 활용해서 하나님을 선택하고 그분의 명령에 순종하기로 결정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됩니까? 신명기 삼십 장 육 절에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마음의 할례를 베푸시겠다고 하셨습니다. 마음의 할례가 무엇인지 기억나십니까? 마음을 새롭게 하고 거듭나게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어려운 이유는 나의 마음이 새롭게 되지 않았고 나의 마음이 여전히 바뀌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내가 나의 마음의 주인을 하나님으로 선택한다면 하나님께서 나의 마음을 바꾸어 주시겠다는 약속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모든 율법을 사랑하는 새 마음을 나에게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나는 참으로 기쁘고 행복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선택의 문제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하늘로 올라갈 필요도 없고 바다 끝으로 갈 필요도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는 작은 선택들, 그리고 내 마음의 선택들을 계속해서 하나님을 선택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마음의 할례를 베푸시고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힘을 지속적으로 공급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작은 것부터 하나님께 드리기로 결심하여 온전히 내 마음을 드리기까지 계속하여 하나님을 선택하여 나아가시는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는 선택은 참된 경배가 시작되는 신앙을 가지게 합니다. 신명기 사 장 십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또 두렵건대 네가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일월 성신 하늘 위에 군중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천하 만민을 위하여 분정하신 것을 보고 미혹하여 그것에 경배하며 섬길까 하노라. 구속의 경륜의 전 역사는 경배와 관련되어져 있습니다. 하늘에서 시작된 전쟁도 사단이 경배받고자 하는 마음에서 생긴 것이고, 이 땅에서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한 것도 하나님을 경배하기를 포기하고 사단을 경배하기로 선택함으로 시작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로 구원받은 백성들은 사단이 아니라 하나님을 선택하여 경배하는 것이 지극히 당연한 것입니다. 그리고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잘못 선택한 그 선택을 다시 반복하지 않기를 성경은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인간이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린 것은 인간이 바로 사단을 경배하기로 선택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써 나는 다시 한번 영생을 위해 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신을 선택하지 않고 오직 내가 사랑하는 내 하나님을 선택하여 그의 명령에 순종하라고 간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명령은 단순히 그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것만은 아닙니다. 그 후에 세상에 살게 될 전 인류에게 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러한 경배에 대한 싸움은 마지막 때에 더 치열하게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과 십사 장에 보면 짐승의 표와 하나님의 표가 격돌하는 마지막 시대의 사건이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과 자비와 용서를 깨달은 사람들은 절대로 하나님을 경배하는 일에서 다시는 실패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생명을 버릴지언정 하나님을 경배하는 일에서 결코 돌아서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이 세상 끝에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누구를 경배할 것인지를 온전히 선택할 때가 올 것입니다. 아무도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 양편을 결정한 사람들의 결정이 결코 변하지 않게 될 시점도 오게 될 것입니다.
중보의 사역은 더 이상 필요하지 않게 될 것이고 그 사건을 우리는 재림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결국 구속의 역사는 경배의 역사로 마무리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삶에 어떤 고난이나 근심이나 환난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신 예수님만을 선택하고 그분께만 경배를 드리기로 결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잠시 잠깐 오면 오실 이가 반드시 오실 것입니다. 그리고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그분은 분명히 갚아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을 선택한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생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플랜 B를 놓치면 안 됩니다. 사람은 운명에 지배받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잘못된 선택에도 플랜 B를 하나님은 예비해 두었습니다. 결코 플랜 B를 놓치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참된 경배를 끝까지 지켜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개인적으로 혹은 함께 예배 드리시는 분들과 기도하시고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